안녕하세요, 탱써니에요. 주말 잘 시작하셨나요? 저는 주말 아침을 우리 친구들 브라인을 주면서 시작하고 있어요. 열심히 먹고 있죠. 우리 리본들 꽤나 많이 컸죠? 리본이 바글바글 하니까 더 보기도 좋은 것 같아요. 우리 리본들이 이제 초산을 시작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알배가 가득 찼다가 조금 출산을 해서 배가 홀쭉해진 친구도 있고, 출산을 위해서 배가 빵빵해지고 있는 친구도 있어요. 날이 조금만 더 따뜻해지면 여러분들이 원하셨던 분양도 진행해 보려고 하니까요. 탱써니 물생활 카페 많이 가입해주세요. 우리 리본들은 카페에서 분양을 진행할 거예요. 지느러미가 장난 아니게 긴 그 흔히 C타입이라고 불리는 그런 친구들이 많이 나왔어요. 보이시나요? 이런 친구들 장난 아니죠? 엄청납니다. 이 친구뿐만 아니라 다른 친구들도 어미들이 C타입이 많이 나왔어요. 보고 있으면 흐뭇하답니다. 열심히 밥을 찾아다니고 있네요. 이 친구도 C타입이고, 역시 리본이 바글바글해야 관상은 제맛인 것 같아요. 이게 애비들이에요. 애비들 꼬리가 오지게 크죠? 애비들이 오지게 꼬리가 크기 때문에 예쁘게 자라주기를. 즐거운 주말 물멍으로 잘 시작해 보시고 같이 행복한 물생활 해요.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.